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가나안 정탐 이후에 삼십팔 년의 세월이 흐르고 출애굽 이 세대가 주역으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첫째 달이라고 말하는 것은 출애굽 후에 사십 년째가 되는 해의 첫째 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를 지나서 가데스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죽어 장사됩니다. 그런데 그곳에 마실 물이 없자 백성이 모세와 다툽니다. 백성들은 광야 생활의 어려움을 토해내면서 자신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든다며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간구하는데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회중을 모으고 반석에 명령해서 물을 내라 라고 하십니다. 백성의 계속되는 불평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계시는 것이지요. 모세는 하나님 앞에 지팡이를 잡고 섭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홍해를 가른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모세가 회중을 반석 앞에 모으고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라고 얘기하면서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게 됩니다. 불평과 원망을 일삼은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나 모세의 행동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 혈기를 드러내면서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혈기와 불신앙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징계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자신의 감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매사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가족 구성원들에게, 직장에서는 직장 동료에게, 사회에서는 이웃에게, 교회에서는 성도 공동체에게 거룩한 성도의 삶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면서 성도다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